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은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보은군 마로면에 와 있습니다. 자, 농막이 있는 예쁜 동양밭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이 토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이고요. 자, 면적은 삼천백칠십사 제곱미터 구백육십 평 되겠습니다. 어, 전 한 필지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우리 토지 앞으로 어, 도로가 길게 접해져 있습니다. 한 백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무너지지 않도록 이렇게 보강토를 어, 삼 단으로 쭉 싸놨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은 또 한 백여 미터 끝에 우리 토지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로가 별도로 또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마을하고 바로 연결이 되는 출입로고요. 자, 제가, 제가 들어온 이 길은 어, 마을 우회길로 해서 들어온 길입니다. 자, 인근에는 외지분들 농막, 하우스 이렇게 다량으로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상당히 환경이 좋기 때문에 외지분들도 많이 들어오시는 것 같습니다. 자, 토지를 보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서 왼쪽에 보시면은, 어, 얇은 파이프로 이렇게 좀 해놨죠. 저희가 다래나무를 한 두 주 정도, 어, 심어 놓은, 어, 그런 상태고요. 자, 들어오자마자 바로 앞에, 어, 검은색 농막이 하나 보이고요. 농막 앞에는, 어, 정식으로 허가받아서 심어놓은, 어, 정화조도 보입니다. 자, 농막 뒤에 파란 통이 있죠. 여기는 저 위에서 물을 받아서 이쪽으로 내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생활용수라든가 기타 농업용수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자, 다래나무 두 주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 농막 뒤쪽으로는 체리나무입니다. 한 이, 삼 년생 한 육십여 주 이렇게 돼 보입니다. 자, 앞에 검은색 동그란 통이 있는데 지하에서 물이 이렇게 나오는 물을 바로 받아서 밑으로 아까 보여드린 파란 통으로 보내드리, 보내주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토지 주위로 이렇게 그물망을 쭉 쳐놔서 동물들 못 들어오게 방지를 했고요. 토지 경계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습니다.
자, 우리 토지 뒤쪽으로 감나무도 하나 큰 게 서 있습니다. 또 체리나무 뒤쪽으로 보시면은 더덕을 좀 심어 놨습니다. 이 부분이 더덕밭입니다. 어, 지난번에 비가 왔을 때 잠시 어, 좀 무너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어, 파이프로 해서 보강공사를 해 놓은 상태고요. 자, 이쪽으로는 어, 임야가 접해져 있고, 자, 이쪽으로는 감나무 뒤쪽으로는 어, 밭이 접해져 있습니다. 자, 산 밑에 동양밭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한번 전망을 잠시, 잠시 보여드릴게요. 약간의 안개가 꼈기 때문에 멀리는 보이지는 않는데 지금 보이시는 방향이 동쪽 방향입니다. 아침 햇볕이 상당히 잘 들 것 같고요. 참으로 아름다운 그런 동네입니다. 공기가 상당히 좋고 물 좋고 오염이 전혀 없는 아주 청정지역 깨끗한 동네입니다. 경사도가 약간이 있어서 이런 체리나무도 좀 심어 놓은 것 같아요. 과수원이 이런 경사도가 있는 데가 좀 잘 되고요. 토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흑마사 토질로 보이고요. 무엇을 해도 농사는 잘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밭입니다. 그리고 내려올수록 평지에 가까운 그런 밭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자, 이쪽으로 들어오는 출입로가 지금 보고 계신 이 부분입니다. 차량 통행도 얼마든지 어, 가능하고요. 자, 멀리 마을이 있죠. 자, 저 큰 마을이 어, 큰 마을이고요. 자, 우리 토지 바로 앞에는 한 다섯 가구 정도 되는 미니 마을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두세 가구 정도는 안 살고요. 빈집이 많습니다. 자, 우리 토지에는 전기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일반용 전기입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평지 밭으로 어, 평지 밭농사를 지으려고 준비를 해 놓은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마늘도 좀 심어 놨습니다. 자, 아까 보강토를 싸놓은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튼튼하게 싸놨기 때문에 붕괴 위험은 전혀 없어 보여요.
자, 멀리 뜨문뜨문 농막 같은 게 많이 보이시죠? 제가 육안으로 봐도 한 서너 개 정도 되고요. 그리고 하우스도 있고 컨테이너도 있습니다. 저분들이 다 외집분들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다섯 가구 미니마을이 있고요. 그 앞쪽으로 지금 스페니시 기와 보이는 거 보니까 새롭게 전원주택을 한 채 지었습니다. 아주 환경 상당히 좋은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와 농막입니다. 농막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서 바로 왼쪽에 조그마한 싱크대 위치하고 있고요. 자, 정면으로는 화장실이죠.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순간 온수기도 하나 갖다 놨고요. 여섯 평짜리 합법적인 농막입니다. 에어컨도 하나 달아놨습니다. 자, 농막 안에서 바라보는 앞 전망, 여기도 참 괜찮네요. 자, 깔끔합니다. 농막은 이천이십일 년에 갖다 놓은 거니까 가끔씩 오시는 그런 상황이니까 아주 새것 마냥 깔끔한 그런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농막 내부였습니다. 충북 보은군 마로면에 위치하고 있는 동양밭하고 농막을 둘러봤습니다. 도시민들이 어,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 오셔가지고 쉴 수 있는 그런 농막으로 보이고요. 더 나아가서 한 두세 분 정도가 집을 짓고 사시면은 괜찮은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자, 드론 영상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